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네, 출발합니다.
네.
이건 왜 이럴까? 자, 엑소님 나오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엑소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 친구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아.
백만 유튜버인데 영상을 안 올려. 그리고 여기도 일 년에 한 번 나와. 일 년 과학이야, 일 년 과학.
진짜 반갑다.
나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일 분 과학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일분과학입니다. 네, 여기 몇 번 나왔었는데 한 일 년에 한 번씩 나와서 그런지 나올, 나올 때마다 떨리네요.
어. 아, 그래?
네.
아니, 너는 뭐 하는 사람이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앞으로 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일분과학님 옆에서 많이 보잖아요.
아.
그 두 이제 엠비티아이를 맹신하는 건 아니지만 저 영진이 형님도 아이엔티피잖아요.
네.
일분과학님도 아이엔티피거든요. 그 아이엔티피도 이제 이 그 그라데이션 있다면 그라데이션 있다면 제일 그 영진이 형이 인간화 됐으면은 제일 로봇, 제일 극단에 있는 친구가 일분과학.
어. 아. 그게 있 아.
네.
아.
요즘에는 제, 저 그 얼마 전에 옥탑방으로 이사해가지고 옥상을 제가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계속 앉아 있어요.
음.
이끼 키우고?
이끼는 요즘에 잘 안 키우고 그냥 나무 키우고 꽃 키우고
아, 이제 또 안 키우고? 어.
이제 별 보고.
하면서 네, 거의 천체망원경도 뒀거든요.
음.
아, 천체망원경도.
그래서 천체망원경 엄청 큰 거 샀어요. 그래서 그걸로 뭐 행성도 보고.
어.
음.
저 일분과학님 되게 멋있었던 게 하루 종일 그냥 아침에 앉아가지고 바깥에 누워 있대요. 해, 해 뜨고 질 때까지.
음.
그래서 그 한 말이 밤낮이라는 건 사실은 경계가 없다.
음.
음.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아, 왜, <laughs> 왜냐면은 우리가 항상 실내에서 보통 지내니까 인간은 그래서 실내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면은 밝았을 때 아침이라고 그러고 뭐 다시 들어왔다가 나갔을 때 어두우면 밤이라고 그러고 하잖아요.
음.
그렇게 낮과 밤이 갈리는데 한, 그냥 하루 종일 바깥에 앉아 있으니까 그냥 태양이 떴다가 졌다가 별이 떴다가 졌다가 하는 거예요.
네.
그냥 계속 움직이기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낮과 밤이라는 경계가 없구나. 그냥 진짜 지구가 우주 위에 둥둥 떠서 돌고 있구나라는 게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느껴져가지고 이게 천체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계속 계속 앉아 있으면은 진짜 행성이 움직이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네, 좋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백수의 잡담을 듣고 계십니다. 네. 아, 백수.
아, 먹는 건 먹는 건 챙겨 먹어요?
네, 아 근데 요즘에 살이 되게 많이 빠졌어요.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은데
음.
어, 잘 안 먹어서?
모르겠어요 왜 빠지는지.
난 얘 보면 뭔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왜, 왜 그, 그 거의 한 백만 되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칠 개월째 영상을 안 올리잖아요.
네. 백만 유튜버.
이게 할 말이 없어요 이제.
아, 할 말이 없고.
할 말, 할 말,
<laughs> 어, 야, 이건 스웩이다. 어, 할 말이 없다.
할 말, 할 말 다 했어요.
스웩이야.
아, 근데
아, 보통 이제 나 같은 방송하는 사람들은 할 말도 없어도 짜내거든.
네.
어, 해야 되니까.
어.
주, 중요한 거는 광고 뭐 몇 천만짜리 광고가 와도 그걸 안 봐도 자기 할 말이 아니라고, 자기 생각이 아니라고.
와.
아니 이제는 받을 건데, 아니 진짜 할 말이 이제 없고 할 말 나 할 할 말 다 해가지고 말할 게 없는 거예요.
와. 이건 스웩이다, 스웩이야.
근데 네, 그래서 좀 걱정이 많아요.
아, 근데 오늘은 좀 할 얘기 있어서 나왔나 보네.
이제 진짜 돈을 벌어야 돼가지고 돈 벌러
아, <laughs>
돈 벌러 나왔지만 오늘 이야기 진짜 재밌을 거예요.
어. 아, 재밌어요?
네.
아.
어.
네.
야, 이런 애가 재밌다고 할 정도면 정말 재밌나 보네요.
어.
아, 예, 진짜 재밌어요.
예. 아, 그럼 어떻게 일 분 과학부터 가면 될까요?
네.
오늘은 통합적으로 저희가
아, 통합으로 갑니까?
아.
아, 통합으로 갑니다.
같이 준비했습니다. 예.
그 넷플릭스 블랙미러라는 시리즈 아시나요? 거기 보면은 당신의 모든 순간이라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우- 그 특수한 렌즈를 낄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사람들이 다 끼고 다니는데 그게 카메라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본 모든 거를 다 저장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거를 원할 때마다 다시 재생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주인공은 그 아내랑 잠자리를 가질 때 그 예전에 자기가 잠자리를 가졌던 여자의 영상을 플레이해 가지고 잠자리를 갖기도 하고, 그리고 아내가 이렇게 바람핀 정황이 있으니까 아내의 렌즈를 다시 재생시켜 가지고 바람핀 걸 잡기도 하고.
아.
아, 아내의 렌즈를.
어. 네.
오.
그런데 또 아내가 바람핀 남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거 지워라고, 그 재생 기록 지우라고 녹화
어.
음.
기록 그렇게 하,
음.
어.
협박도 하고 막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실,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처럼 들리겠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이거보다 훨씬 더 엄청나거든요.
아, 실제는 이거보다 더해.
예, 더 하거든요. 진짜로. 엄청 놀라운 게 잭 갤런트라는 이 심리학자이자 뇌과학자인 사람이 있어요.
음.
이 사람이 엄청난 연구를 했는데 뭐냐면은 에프엠알아이 기기에 넣으면은 이제 우리의 뇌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살필 수가 있잖아요.
에프엠알아이 기계.
네, functional 엠알아이.
음. 네. 네.
근데 그거를 넣으면 살, 살필 수가 있는데 그 사람을 에프엠알아이 기기에 넣고 그런 다음에 동영상을 틀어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사람이 무슨 동영상을 볼 거 아니에요.
어, 보지.
그러면은 보면은 이게 시각 피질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겠죠.
그럼 그 반응 데이터를 이 분석을 하면은 이 사람이 어떤 영상을 봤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놀랍지 않잖아요.
음.
근데 이 데이, 데이터만 보고 영상은 어떤 영상 보지 봤는지는 보지 않고 데이터만 보고도 이 영상을 다시 구현해낼 수가 있어요.
시각화할 수 있다고?
음.
네, 시각화할 수가 있어요.
아이, 진짜로?
네, 그 이게 최초의 이제
그게 가능하나?
아이.
최초의 연구가 얼마 전에 진행된 건데 한번 영상 틀어주실래요?
아, 이건 너무 에스에프다.
자, 왼쪽의 영상이 연구자가 아니 피실험자가 본 거고 오른쪽 영상이 구현해낸 거예요.
그냥 뇌 활동 패턴만 보고.
패턴만
뭘 아 진짜?
네, 네, 이렇게 십자가도 시각화하고
보고 저렇게 그 시각화한 거예요.
와.
막 엄청 뚜렷하지 않지만 화질은
어,
야.
구리지만
뚜렷하지는 않지만 <laughs> 얼추 비슷하다.
저거 보세요.
와, 이렇게까지 해내.
사람도.
네, 이렇게 영화를 보, 보여줬는데 이렇게 구현해낸 거죠.
와, 야, 이거 미친, 이거 미쳤다 이거는.
그 저기 엠알아이로 저걸 봤다는 거죠?
네,
<gasps> 저거 봐.
코끼리 지나가는.
거의 형상이 비슷해.
그러니까
와, 이게, 이게 미쳤네?
아니 저 얘기는 저 엠알아이만 찍어서 대충 저 정도를 다시 우리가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와, 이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미친 거예요.
아니, 이거는, 아니, 이게 지금 어디서 했다고요, 저거를?
잭 갤런트라는 심리학, 심리학자이자 뇌과학자인 사람이 했거든요.
회사에서 한 거야, 그냥 사기업에서?
그거 잘 모르겠어요, 저도.
아.
그 아마 하, 그 연구 대, 그 대학교일 거예요. 대학교.
네.
오, 이거, 이거 너무 심각한 문제 아니야?
이게
이게 사기 아니야
아,
엄청난 게,
이거?
내 생각을 티비로 틀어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언젠가는.
그쵸. 그쵸.
그렇지.
이게 최초의 연구라는 걸 생각하면은 저거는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와, 이거 큰일이다.
네, 사진 하나 보여주실래요?
아, 이건 큰일이야. 이거 너무 심각한데?
이게 최초의 사진이에요.
뭐예요?
처음으로 찍은 사진 카메라로.
아, 인류 최초의 사진.
예. 근데 그 화질이 저 정도란 말이에요.
아.
어.
그리고 또 다른 사진 보여주실래요?
어, 이게 이 화질 정도는 된다 이거지.
어.
음, 시, 시발점은 저 정도다.
또 다른 사진.
어.
예, 이게 최초의 카메라.
이건 뭐예요?
아, 이게
아.
이제 거의 에프엠알아이 기기의 크기랑 거의 비슷하죠.
지금 핸드폰에 들어가 있어.
그리고
아.
오.
화질도 보면은 아까 카메라의 사진 카메라랑 비슷해요. 그러면은 근데 이제 지금은 우리가 막 포케이, 팔케이 막 이렇게까지 가잖아요.
네.
음.
근데 이 수준을 밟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연구진들은 우리가 사는 일생 내에서 몇십 년 안에 이제 우리가 들고 다닐 수 있는 머리에 부착만 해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기가 나올 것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와. 아, 이것도 나중에 알고 봤더니 뭐 미국판 황우석 사건 뭐 이런 거 아니야?
네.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엄청난 사건이라 가지고 어, 모든 사람이 주목하고 있는
와.
음.
사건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이 보는 영상이라는 게
와, 이거 엄청난 사건인데.
네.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빨리 또 지나가고.
네.
근데 걔를 저렇게 캐치
아, 저게 실시간으로 한 건 아니고 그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예.
모아서.
이제 따로 이제 다시 한 거죠, 구현을. 근데
아.
어.
이게 어떻게 구현하는지는 이제 엑소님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거거든요.
음, 그 어려운 거 저 시킨다는 거예요.
<laughs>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놀랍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원리를 제가 짤막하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뭔가 보면은 뇌에서는 그것을 보고 해석하는 뇌 부위가 있거든요.
음. 음.
주로 이제 후두엽 쪽이 시, 이제 시각 피질인데 신기하게도 우리가 뭘 보냐에 따라서 미세하게 이 활성화되는 불 켜진 게 달라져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에프엠알아이라는 장비를 통해서 하나하나의 차이점을 가려낼 수 있고 이거를 패턴화 시킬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체육 형님 사진을 어떤 사람한테 보여줬는데
음.
음.
어, 딱 빨간불이 켜졌어.
어.
극단적으로 쉽게 비유를 들자면.
네.
네네.
그리고 영진 형님 사진을 보여줬더니 파란불을 켜졌어.
네.
그럼 이걸 역산하면은 어, 이 사람이 뭘 보고 있는지 몰라도 빨간불이 켜졌네? 그러면 이 사람은 체육형 얼굴 비슷한 걸 보고 있구나라는 걸 역산할 수 있고, 파란불이 켜지면 영진이 형이 비슷한 얼굴을 보고
보고 있구나. 어. 어.
음.
있구나라는 거를 역산할 수 있고요.
어. 네.
근데 이게 참 과거 지금 일분과학님이 보여준 것 같은 경우는 노이즈가 많잖아요. 처음 첫 번째 최초의 사진처럼.
예.
네.
근데 최근에는 놀랍도록 거의 비슷한 영상이나 사진이 구현됐는데 일본에서 이제 미국이 아니 그 다른 나라가 아니고 일본에서도 이거를 비슷하게 뭘 했냐면 그 인공지능을 도움을 받았어요.
음. 네.
요즘에는 챗지피티 말고 그림을 그려주는 인공지능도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네네네네네.
음.
그래서 그 그림 인공지능을 이제 여기 한번 적용해보자.
음.
그래서 요즘에는 예를 들어서 체육 형님 사진 보여주고 이 체육 형님 얼굴에다가 키 백팔십오에 뭐 비율 좋은 그걸로 바꿔줘 하면 바로 바꿔줘요. <laughs> 그것뿐만 아니라 예전 최근에는 이제 Stable Diffusion이라는 인공지능 그림 프로그램이 나왔는데 이제 사진을 제가 준비했는데
음.
음.
대충 이제 데생 느낌으로 스케치만 그 이렇게 왼쪽으로 그려줘요, 토끼를. 네.
왼쪽 그리웠어 사람이.
그다음 이제 텍스트로 어, 이 이거는 토끼인데 검정색 털에 질감은 이렇고 명암은 이렇고 이렇게 그려줘 하면은 정확하게 오른쪽으로 그려주거든요.
어.
어. 참.
그래서 이제 일분 과학님이 처음에 보여줬던 그 영상은 거의 스케치 수준이었잖아요.
음음.
네.
명암도 별로 없고. 근데 그거를 인공지능이랑 결합해서 완전 진짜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사진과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
네네. 어. 어.
그 사진 연구 결과가 한 달 전에 나왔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사진을 보면은
와. 세상 엄청 빨리 변하네.
자, 위쪽이 지금 기차 사진인데
음. 또 크게 좀 한번 보여줄래요?
네.
저 위쪽 사진이 <laughs> 자, 그래서 저 위쪽 사진이
엑소 얼굴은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음.
직접 보여준 사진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쪽이 그 사람이 뭘 보고 있는지를 그 그냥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돌렸는데 거의 유사하게 나왔죠.
아.
어.
와 기차를 저 정도로
와. 진짜 세상 빨리
파악을 했다는 거네.
네.
변하네. 이거는 뭐 사람들이 이거 범죄에 활용하면, 범죄 수사에 활용하면 기가 막히겠다는 의견들을 많이 주시네요.
네. 아, 맞아요. 이거 약간
아.
네.
몽타주 그릴 때 막 설명하면 그거를 제대로 백 퍼센트 반영 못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아닌데 하는데 그거를 그냥 이미지로 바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기술까지 미래에 가능한 거고
음. 그렇지.
아.
네.
어, 엄청난 거죠.
아니 그 피의자든 혹은 증인이든 이거 그 당시 있었던 일 같은 것들을 거의 뭐 이렇게 영화처럼 재생할 수도 있겠네.
어, 발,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와.
발전된다면 그때 그 예를 들어서 최근에도 그 돌려차기 사건 있지 않았습니까?
어. 네.
부산인가 거기서.
예예예.
근데 그게 정황이나 이런 것들이 뭐 씨씨티비가 없는 곳을 끌고 가서 막 그렇게 됐으니까
음.
음.
그런 것들을 좀 역추적하면은 진짜 큰 증거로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 혼잣말을 텍스트화할 수 있어요?
응?
아, 그 제가 이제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 텐데 거기에 또 나올 거예요.
혼잣말? 어, 만약에 속으로 아유 정영진 이 새끼 죽여 말어 이렇게 속으로 했단 말이야.
그
음.
속으로.
그거 다 되지?
그거를 텍스트화할 수 있냐는 거야.
제가 그 블랙미러에서처럼 이제 이 기술 나오면 다 저장하고 재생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블랙미러에서는 이제 본 거를 저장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보지 않은 것도 저장해서 재생할 수 있어요.
어. 우와.
그게 뭐냐면은 꿈이에요. 우리가 꿈을 꾸면은 그것도 똑같이 뇌에서 똑같이 반응을 일으켜서 이제 재생을 하는 거거든요.
음.
어.
꿈을 잘 때 끼고 있으면은 꿈을 저장하고 다시 일어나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무슨 꿈을 꿨었는지.
우와.
그래서 내가 뭐 좋은 꿈 꿨어.
음.
예를 들어서 나는 꿈을 꾸고 뭐 다른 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꾸고 막 이러면은 저장해서 그것도 재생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와.
그리고 여태까지는 이 뇌를 보고 이 사람이 뭘 봤는지 뇌에서 밖으로 꺼낸 거잖아요.
음.
그렇다는 건 밖에 있는 것도 다시 뇌로 집어넣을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음.
그 기술을 이용하면은 이제 시각장애인에게 이용하면은 거꾸로 바깥에 있는 세상을 뇌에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어.
그럼 이게
아.
어.
시각장애인에게 바깥 세상을 보여줄 수 있는 기술로도 활용이 될 수 있어요.
와.
그래서 지금 연구진들이 하는 연구는 그거예요. 이제 거꾸로 집어넣는 거. 그거를 연구하고 있고.
아 그러면 시각장애가 없는 사람들이 보듯이
음.
네.
시각장애인도 그렇게 딱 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와, 이거 미친다 미쳐 진짜.
그리고 이게 우리가 지금은 시각만 다뤘지만 어차피 모든 일은 뇌에서 일어나니까 다른 감각기관도 다뤄보자 해가지고 청각도 다뤄봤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전에 최욱이 보는 네모칸이랑 제가 보는 네모칸이랑 같은 뇌 영역이 활성화돼요?
그래서 네. 그게 비슷한 것도 있고 조금 다른 것도 있대요.
어, 네. 맞아요. 그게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네. 대충은 비슷하다.
네.
왜냐하면은
어.
아.
담당하는 뇌 부위가 항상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아.
어.
얼, 왜 이렇게 정교한지에 대해서 제가 짧게 원리를 설명드리자면, 예를
오케이, 오케이.
와.
들어서 시각을 보면 우리가 뭔가 보잖아요.
네.
그럼 제가 여기 체육 형님 정형님 보면은 사실 이걸 한 번에 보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이 뇌 부위를 제가 그 인지 과정을 사진을 준비했는데, 실제로 여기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번호 있잖아요.
음.
이 뇌에서 엘지엔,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보이죠? 우리가 꽃을 본다. 그러면 꽃을 한 번에 다 보는 게 아니라 일 번 엘지엔브이에서 먼저 대충 스케치를 그려줘요.
음.
음.
이 번에서 약간 좀 더 자세하게 그려줘요. 브이원 뇌 부위에서. 그다음 삼 번에서 이제 딱 그 윤곽을 그려줍니다. 사 번에서 이제 색감을 좀 칠해줘요. 그다음 오 번에서는 이제 완전히 명암이랑 입체감까지 이제 해주는 뇌 부위가 있거든요.
음.
그럼 저 부위가 통합적으로 탁 결합이 됐을 때, 아, 이게 사물이 입체감이 있고 색깔이 있고 이렇구나라는 걸 인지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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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제 우리 과학자들이 아, 이 일 차적인 정보를 이용해서 어, 일 차적인 그림을 역산해서 그릴 수 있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table Diffusion이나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하니까 대충 그런 스케치 그림으로 표현되는 게 아니고 이제 완전히 고화질 그림이 나온 거고, 제가 여러 장 사진을 준비했거든요. 그 영상을 한번 틀어주시면은 위쪽에 있는 사진이 직자 사진이고요.
네네.
아래쪽에 있는 사진이 그냥 구현한 겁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거의 다 똑같죠, 모든 것들이. 위쪽에 진짜 사진이고 아래쪽은 그냥 뇌 활성 패턴만 보고 이런 걸 보고 있다라는 거를
어.
와. 그 다 해낸 거네 그냥.
다 해낸 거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뭘 보는지 몰라도 뇌 활동 그 활성만 보고 뭘 보고 있는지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다는 거죠.
와. 와, 이거 너무 신기한데? 와.
근데 이게 저 뭐죠? 그 예를 들면 제가 그냥 그림을 볼 때랑 예를 들어 숫자 일, 이, 삼을 볼 때는 숫자 일, 이, 삼은 제가 얘 이미지를 막 내가 보고 있어서 일이냐 이냐 삼이냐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숫자 일이 써 있는 거 보면 바로 그냥 난 얘를 숫자로 인식을 하, 숫자 일이 막 길게 써 있든 작게 써 있든 상관없이 일로 인, 인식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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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미지를 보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논리적인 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되냐는 질문은 지금 너무 앞서갔나?
네. 근데 그것도 다 그 어쨌든 이미지를 보고 나서 한 거 아닐까요?
지금은
그 생각하는 거랑 그냥 눈으로 들어온 시각 정보랑 다르니까.
음.
그게 사실 우리 뇌에서도 아까 제가 여러 부위가 있다 그랬잖아요.
음.
일 차적으로 보이는 그 피질 부위가 있고요. 그다음 고차원적으로 생각하는 부위가 있거든요. 그거 하나하나를 분석해가지고 이제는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역산을 해서.
음.
아.
야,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나아가지고 이제 청각까지
예예.
어, 청각.
가는데 그 사람을 집어넣고 이제 이번에는 소리를 들려줘요. 그래서 어떤 문장들을 말해요. 그럴 때 이제 뭐 엄마라는 단어, 아빠라는 단어, 뭐 팟캐스트라는 다- 단어, 파도라는 단어 이런 단어들이 다 들으면은 다 각자 활성화되는 부위가 다 골고루 다른 거예요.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단어가 어디에 저장되었는지 알게 됐는데 그렇게 해서 이천 단어 정도를 그 맵 지도를 만들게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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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단어 지도.
음.
지도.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은 이천 단어 정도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더라도 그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바깥으로.
어, 어.
음.
근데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단어가 한 일상, 일상에서 사용하는 단어가 한 천 단어 정도 되거든요.
네.
그리고 글쓰기까지 합하면 한 만 단어 정도 되고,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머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옆에서 그럼 파도라고 얘기했을 때 내가 활성화되는 거랑
네. 네.
어, 부위가.
내 머릿속으로 나 지금 파도 했거든.
네.
그거 똑같아?
그렇겠죠. 왜냐면 파도를 생각한 다음에 이제 말할 테니까.
어.
어, 똑같아?
근데 여 여자가 옆에서 "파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완전 느낌 다를
그 그거는 좀 다른 문제일 것 같은데.
어, 거긴 약간 흥분 피질도 많이 활성화되고.
아, 이거는 좀 변수가 너무 많지 않나?
그래. "파도." 이렇게 하면 난리 나잖아. 우리 뇌 터지는데.
어.
그래도 어쨌든 파도라는 게 인식이 되면 똑같은 부위가 활성화될 거라 가지고.
그래?
네. 그래서 이 이게 발전하면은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면은 말한 것처럼 거짓말 탐지기 같은 것도 이용할 수 있겠지만 어 우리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엄청난 기기 있잖아요.
음.
스마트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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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은 우리가 손으로 연결돼 있잖아요.
네.
손가락으로. 근데 이제 뇌로 바로 생각만
아 뇌로 바로?
어.
해도 타입도 할 수 있고 메시지도 보낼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 온라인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굳이 여기서 말을 하지 않아도 그냥 생각으로 소통만 할 수, 소통도 할 수 있고.
그러면 뭐 관계 다 파탄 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쥐를 대상으로 해봤거든요.
<laughs> 어.
뇌 이거를 해가지고 아예 몇만
어.
어.
킬로미터 떨어진 쥐들 있잖아요. 이걸 그 인터넷으로 연결했어요, 이제는. 그래가지고 A 방에 있는, 예를 들어 중국에 있는 쥐가 뭔가 버튼을 눌렀을 때 치즈가 나오는 거를 몇 시간 걸려서 배웠어요.
예. 응.
근데 이게 연결돼 있잖아요. B 방에 있는 쥐는 몇 시간이 아니고 몇 초 만에 그걸 해요. 그러니까 텔레파시가 통해서 그걸 알,
음.
아.
알아냈다라는 거죠. 그런 결과도 있고요.
와.
그리고 아까 일본 과학님이 그 전자눈 이제 시각장애인 대상으로 역으로 이렇게 신호를 넣어서 볼 수 있게 해준다 그랬잖아요.
네.
제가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 그게 지금 보여요.
<gasps>
사람들이 한 삼백 명 성, 삼백 명 성공했습니다.
진짜?
저런 식으로 카메라로 시각을 보여주면 이미지 정보를 이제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장치가 있어요.
음.
그럼 전기 신호를 뇌로 넣어주면 그 신호 자체가 이미지 정보를 해서 인식을 하거든요.
우와.
세상으로. 그래서 저분이 지금 안 보여, 전혀 안 보이다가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가족이 보여요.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세상 보인다고.
<gasps> 와, 이 소름 아니야, 이거는 진짜?
와, 쩐다. 진짜.
그 시각장애 완전히 못 보는 분인데
와.
완전 못 보는 분이었는데 이제 희미하게나마 가족이 보이고 세상이 보이는 거고.
어.
근데 이게 단순히 이제 눈이 아니라 결국 뇌- 우리가 정말 다행인 게 뇌가 전기 신호로 왔다 갔다 하니까 우리는 디지털 장비로 전기 신호 언제든 만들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코도 냄새도 가능하고 촉각도 가능하고 미각도
어.
음.
어, 미국 다 가능한 거야.
가능하고 이제 이게 다 가능하다라는 거죠.
와, 이 진짜 미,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
음. 대단하다.
오, 소름이다, 소름.
그렇게 이제 컴퓨터랑 이제 뇌가 완벽한 연결을 이루게 되는 건데, 우리 그 가장 뇌를 쉽게 세 개로 분류하기도 하잖아요. 가장 안쪽에 있는 거를 뇌간, 그런 다음에 변연계, 그런 다음에 대뇌 피질 이렇게 되는데 그걸 다른 말로 가장 안쪽에 있는 걸 파충류뇌, 그 다음이 포유류뇌, 그 다음이 인간의 뇌 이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음음. 음.
이제 거기에 한 겹이 더 생긴 거죠. 컴퓨터의 뇌.
어.
이렇게 진화를 하면서 초사이언이 되는 거죠.
음. 어, 좋습니다. <laughs> 많이 많이 설레 보인다.
네. 왜냐면 진짜 컴퓨터랑 완벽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만 해도 뭐 서치도 할 수 있고 뭐 어떤 정보도
어.
아.
다 건들 수가 있고
음.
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야, 이거 뭐 대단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뭐 인간이 결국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
음.
그냥 뭐 전기 신호에
<laughs>
네.
불과한 거네, 인간이.
그렇죠. 어.
네.
고도로 발전된 생화학적인 기계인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어.
거꾸로 그래서 엄청 엄청나다고 말할 수도 있고 그 제가 마지막으로 유발 하라리가 한 그 명언을 끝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laughs> 아 멋있는 아니 뭐 멋있는 말인데 잘해야 되는데 이게 유발 하라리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딱 첫 페이지에 나오는 말이거든요.
<laughs> 아, 체력을 지금 다 소진했습니다. 네. 네.
뭐냐면은 인간 이 역사학자예요, 이분이. 인간의 역사는 인간이 신을 만들면서 시작되었고 인간의 역사는 인간이 신이 되면서 끝난다.
음.
<laughs> 그냥 나 홍보나에 이분
음.
아,
일본강님 요즘에 스트리밍 하거든요. 그
야, 음, 음미 좀 하게 좀 시간 좀 줘.
네. <laughs> 아
어.
얼마 안 남았네.
지금 말하고 나서 닭살이 돋아요.
음. 아, 다
<laughs>
아 맞아, 또 이제 일 년 뒤에 나올 거니까 지금 할 하고 싶은 걸 많이 해야 돼 지금.
돋았습니다. 네.
어.
아 그리고 아, 저 이 분 과학이라고 저 일 분 과학 세컨 채널 만들었는데 예.
이 분 과학?
그 구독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일 분 과학이나 하면서 <laughs> 뭘 이...
진짜 이상한 애네.
아, 왜냐면 과학은 할 말이 없는데 그 이 분 과학에서는 과학 아닌 거 막 하려고요.
어.
뭐, 스, 뭐 스트리밍도 하고.
아, 그래?
음.
아, 거기서는 할 얘기가 좀 있어?
어, 그냥 스트리밍 키면 뭐 사람들이 질문하면 대답은 할 수 있으니까 먼저 할 말은 없는데.
아, 대답을 할 수 있어?
네.
어.
아, 물어보면 할 말은 있고.
네.
얘, 얘가 최근에 스트리밍 이분각을 하는데 얼마나 하기 싫었으면 누워서 눕, 눕 스트리밍이라 그래가지고.
아, 누워서 해.
아 그거 했어요. 저 팟캐스트도 하나 제가 혼자서 시작한 게 있는데 지금 아직 한 편밖에 안 찍었지만 눕캐스트라고 제 이름을 지었는데 누워서 팟캐스트를 하는 거예요.
어. 뉴캐스트.
그래서 이, 이 천장에다가 카메라 달아놓고 누워가지고 베개 한 다음에 게스트 베개 하고 이불 이제 같이 쓴 다음에
어.
아, 게스트도 옆에 누워 있습니까?
네,
<laughs> 네.
어.
이불 같이 뒤덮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우주에 대해서 얘기하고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어.
아, 이불도 덮어요 혹시?
네, 형도 나오실래요?
이불 다 덮어요. 어.
너랑 이불을 덮어. <laughs> 어.
아, 특이하다, 특이해. 어, 특이하다.
네.
어.
왜 이렇게 누워 있는 걸 좋아해?
이제 그 내일은 거기 탑골공원 가가지고 그 노인분들이랑 그 누캐스트 하려고요. 거기 베, <laughs> 베개랑 이불 가져가지고.
아, 그 어르신분들이랑.
네.
어. 아니, 넌 결국 누워서 지낼 건데 뭐 이렇게 과학 발전을 이렇게 기다리고 설레고 그래?
아니 그냥 재밌잖아요 이거는.
아, 재밌어서?
네.
아, 그래, 알았어.
엄청 재밌으니까.
빨리 들어가서 누워라.
네, 알겠습니다.
음. 두 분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내용이 진짜 흥미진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아, 예, 진짜 재밌었죠. 예.
네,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